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되지 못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아멘. 어, 오늘 함께 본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행한 어떤 일 때문에 너희를 칭찬하지 않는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말씀을 계속 이어 읽으면 어, 분위기가 어, 그저 칭찬하지 않는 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하게 질책하고 어, 책망하고자 하는 바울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하는 일은 주의 만찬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아, 당시 고린도 교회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하는 것으로 주의 만찬을 기념하고 있었습니다. 교회 성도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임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의 은혜의 언약 안에 부름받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기도 하고, 또 주 안에서 한 형제 된 자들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교제로 누리는 것이 큰 은혜의 유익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주의 만찬이 가지고 있는 목적이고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목적과 의미가 있는 주의 만찬에 대해서 바울은 왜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그 배경을 좀 살펴봐야 합니다.
어, 주의 만찬을 나누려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교회 성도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가 있어야 하고, 어, 두 번째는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함께 나눌 음식이 있어야 합니다. 어, 고린도 교회에 있어서 주의 만찬을 행하는 이 장소와 음식에 대한 문제의 어려움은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 중에 부유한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들은 자신의 집을 열어놓고 어, 그곳에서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나눌 수 있도록 어, 장소를 제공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만찬에서 함께 나누는 음식은 어, 집을 제공하는 사람이 혼자서 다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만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각자 여분의 음식을 어, 준비해 와서 그 음식을 함께 나누는 그러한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의 만찬을 나누는 데 있어서 장소도 문제가 되지 않고 음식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고린도 교회 구성원들의 그 성향을 좀 살펴봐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다양한 신분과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누구나 교회 안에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교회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여러 모양의 인종과 또 지위와 신분이 제각각이었습니다. 귀족 출신의 성도들도 있었고, 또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가 무역업이 활발한 도시였기 때문에 상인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평민 출신의 자유민들도 많이 있었고, 또 그 당시에 남의 수하에 있는 노예들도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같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각각의 처지와 상황이 달라서 모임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쉽지 않았습니다. 귀족이나 또 상인들 같은 경우는 장소를 제공하는 것도 좀 쉽게 할 수 있고, 또 음식을 준비하는 것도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평민 출신이나 특히 노예 같은 경우는 음식을 준비해 가기가 쉽지 않고, 또 주의 만찬의 그 모임의 시간에 맞추어서 오는 것조차도 사실은 어려운 일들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런 생각도 듭니다. 성도들의 각자의 상황과 형편이 다 제각각이니 어떻게 다 맞출 수 있겠는가? 상황을 봐서 모일 수 있는 사람은 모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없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나 고린도 교회가 안고 있는 문제는 음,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무엇이 문제인가 하면 어, 당시 이방 문화 속에 있는 음, 사교 문화라는 것을 이 교회 성도들이 그대로 끌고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적용을 시킨 것입니다. 신분과 사회적 지위가 높은 귀족이나 상인들은 주의 만찬을 나눌 때에 자기들끼리 모여서 주의 만찬을 나누었습니다. 그 당시 고린도에 있는 그 그리스 로마 양식에 따라 지은 주택들의 구조를 보면 부유한 사람들은 실내에 있는 좋은 식당에 모여서 식사를 하고, 또 신분이 낮거나 또 노예인 사람들은 이 집 바깥 마당에 있는 자리에서 모임을 가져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도 그렇습니다. 이 부유한 사람들은 자기들이 준비한 좋은 음식들을 갖다가 먼저 먹고, 또 그때 식사하면서 포도주를 나누니까 그것을 함께 마시면서 먼저 취해버리고 이 모임이 그냥 끝나게 된 것입니다. 이 자리에 참여하고 싶은 성도들은 이 마음을 가지고 주의 만찬에 나옵니다. 야, 이럴 때 부잣집에 한번 가보는 것 아니겠어? 라는 그런 마음도 아니고, 또 부자들이 준비한 좋은 음식을 한번 먹어보자 이런 마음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주의 만찬이라고 하는 교회 안에 한 형제로 연합된 자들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교제한다라고 하는 여기에서 오는 기쁨과 즐거움을 기대하고 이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와서 한 형제된 자들과 음식을 나눌 때에 그 자체가 기쁘고 즐거운 것이지 사실 장소나 음식 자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도 누구를 만나서 함께 식사를 한다라고 한다면 어, 미슐랭이 추천하는 좋은 식당이 아니어도 괜찮고, 예, 좋은 호텔에서 뷔페를 먹는 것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뭐 스테이크나 고급 스시를 먹는 것도 원하지 않고 단지 서로 마음이 통하고 만나면 기쁘고 또 이야기 나누면 즐거운 그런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만나서 무엇을 먹든지 사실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라면을 먹든 떡볶이를 먹든 하다못해 그냥 물만 놓고 만난다 하여도 그 자리는 가장 즐거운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유한 고린도 교회의 일부 성도들은 어렵고 연약한 형제들을 배려하는 모습을 전혀 보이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같이 모이는 것도 원하지 않았고 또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음식을 내어놓고 먹는 것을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자신들끼리 맞는 사람끼리 모여서 먹고 마시는 것에 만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바울에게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되지 못하고 도리어 해로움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바울은 너희가 마실 집이 없느냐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어, 이것은 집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있고 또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주의 만찬을 기념하는 자리, 그 자리는 그저 먹고 마시는 자리가 아니라 주께서 베풀어 주신 구속의 은혜를 돌아보면서 그 은혜 안에서 부름받은 자들이 감사하고 또 함께 부름받은 자들이 형제로서의 연합의 기쁨들을 나누는 복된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귀하고 복된 자리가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 되는 자리라고 한다면 이보다 마음 아픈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런 일은 고린도 교회만 있는 일은 아닐 것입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에 매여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손해보는 것보다는 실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불이익을 당하는 것은 바보들이나 겪는 일이고 자기 권리를 확실히 찾아서 누리는 것이 중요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은 자연스럽게 이익을 쫓아가는 경우가 답이 되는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손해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성비라는 말이 한동안 유행이 되었습니다. 가격을 대비했을 때 성능의 비율이 좋은 것을 따지는 것이죠. 불이익을 당할 때에는 그 불이익을 그대로 당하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말함으로 인해서 절대 손해보지 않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에 전혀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손해보지 않아야 하고 불이익을 당하지 않아야, 않아야 한다. 그러나 여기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하면 이를 위해서는 누구도 참지 않는다는 겁니다. 참을 수 없는 것이죠. 누구도 상대방의 상황이나 처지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을 다 헤아려 들지 않습니다. 그냥 법대로 절차대로 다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요즘 식당에 가면 테이블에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처음에는 메뉴만 선택하게 하다가 아, 요즘은 어, 그 자리에서 어, 결제까지 하도록 어, 자꾸만 자꾸만 어, 이 그 기계의 유용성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한 번은 가까운 목사님들하고 식사하러 가서 그 테이블에 있는 키오스크로 음식을 주문하고 기다렸는데 음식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한참을 기다렸는데 세 명 다 목사니까 끈기 있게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더 기다렸습니다. 어, 나중에는 직원들이 이상한 거예요. 남자 셋이 앉아서 음식은 시키지도 않고 셋이 앉아서 멀뚱거리고 있으니까 와서 물어봅니다. 음식 주문하셨어요? 예, 키오스크로 주문했습니다. 결제하셨어요? 아, 결제해야 돼요? 예. 그랬더니 결제를 해야 주문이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laughs> 해서 처음부터 다시 음식을 주문하고 결제하고 그리고 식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그 어디에도 안내도 없고 직원이 와서 설명도 해주지 않고 그저 자리 차지하고 앉아있는 진상 손님처럼 보인 것은 아닐까 오히려 마음이 대단히 불편해졌습니다. 그 결제할 때도 여러 가지 방식을 사용하더라고요. 한 사람이 전체 음식값을 다 한 번에 결제할 수도 있고 n분의 일로 나눠서 결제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아이들에게 그 n분의 일에 대한 내용을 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사실 저만 하더라도 뭐 이번에 내가 내고 다음엔 당신이 내고 뭐 이런 게 있어서 좀 이렇게 한 번에 계산하는 그런 거였는데 요즘 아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철저하게 n분의 일로 계산을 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냐 그랬더니 명확해서 좋다고 합니다. 어, 자기도 부담이 되지 않고 남에게도 부담을 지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예전엔 저희만 해도 어, 뭐 기분이 좋으면 친구들에게 이제 한번 거하게 식사를 같이 하죠. 어, 그러면 이제 용돈이 부족하니까 이제 나머지 날들은 굉장히 좀 아껴 써야 되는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그런 걸 저희는 그때 낭만이라고 했는데 요즘 애들은 그런 걸 궁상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 물론 요즘 아이들이라고 해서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세상을 보면 좀 많이 변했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예, 정겹고 좀 따뜻한 사람 냄새 나는 그런 것들이 다 사라져버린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바울의 책망을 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함께 있는 성도들을 깊이 돌아보지 않은 것에 대한 책망을 들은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렇게 변해져 가는 그 세상 속에서 그 세태에 휩쓸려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 맞다, 정당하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에 대한 어떤 이해나 생각이나 어떤 상황에 대한 결정을 할 때에 오히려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그리고 교회 안에 함께 연합되어 부름받고 있는 형제와 나누고 있는 이런 것을 배제하고 그저 우리가 몸담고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서의 가치와 원리와 내용들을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닌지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도 실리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겨서 그 실리만 쫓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만의 유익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의 형편은 어떠하든지 상관없다라고 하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 있는 삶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바울은 너희가 도덕적으로 우월한 사람이 되어서 다른 사람의 형편을 선한 마음을 품고 잘 살펴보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나눈 만찬, 바로 너희들이 행하고 있는 그 주님의 만찬이 갖는 목적과 의미들, 그것은 바로 사랑과 은혜로 채워진 자리이니 너희도 그 사랑과 은혜가 목적이 되어 주의 만찬의 자리를 나누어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만찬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 그 뒤로 이어서 나오는데 좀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마지막 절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시면서 떡과 잔을 베푸셨습니다. 그 떡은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찢으시는 자신의 몸이고 또 나누어 주시는 잔은 우리를 위하여 흘리는 당신의 피입니다. 이것은 새 언약을 성취하시고 그리고 그 새 언약을 성취하심으로 인하여서 죄와 저주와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구원과 또 구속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세워주시는 일들이 됩니다. 이 자리에 부름받은 자들 그 누구도 차별이 없습니다. 부한 자나 가난한 자, 높은 자나 낮은 자, 많이 배운 자, 적게 배운 자, 그리고 잘생긴 자, 못생긴 자, 어떠한 차별도 없이 누구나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하여 동일한 은혜의 유익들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그렇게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알아 주의 만찬을 나눌 때에 서로 기다리라 라고 하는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기다리라는 것은 인내를 갖고 참아라는 말도 아닙니다. 기다리라는 것은 결국 주의 마음을 품고 너희의 형제들을 돌아보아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거기에서는 사람이 할 수 없는 사랑이 드러나게 되고 사람이 만들어낼 수 없는 은혜가 부어지게 됩니다. 우리도 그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소명, 사명 이런 것들이 떠올라서 때로는 긴장하게 되고 강박을 드러내기도 됩니다. 물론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니 잘 하자라고 이렇게 열심을 낼 때가 있는데 그 잘 하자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고 이유가 되어서는 안, 안 됩니다. 잘 하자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라고 한다면 그 안에 함께 하는 것과 함께 나누는 것과 함께 동역하는 것과 함께 의지하는 것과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 위에서 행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 사랑은 세상이 말하는 사랑보다 더 분명하고 값진 성경이 말씀하는 사랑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사랑에 관한 말씀들이 나오는데 그 말씀들의 중요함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의 방언도 하고 천사의 말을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사랑이 담기지 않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하여도 거기에 사랑이 담겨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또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는 데 내어줄 수 있을지라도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향하여 있지 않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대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업적이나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너희를 부른 이 기쁜 자리에 와서 마음껏 사랑하고 마음껏 이해하고 그리고 마음껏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리고 그 주님의 마음에서 넉넉하게 이해하고 또 품기 위한 힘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그 마음을 주심으로 인하여서 형제 연합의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안에서 드러나도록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끔찍하게 여기고 또 아무리 좋은 말을 해주고 또 아무리 곁에 있어도 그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들은 완전할 수 없고 또 상대방에게 참된 기쁨을 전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사랑이 무엇인지 알 때에 우리는 그 사랑을 또 다른 형제들에게 흘려 보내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의 표현대로라면 먹을 때에 너희가 서로 기다리라 할 때에 얼마든지 기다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 해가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 년을 지나오면서 참 많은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좋은 기억들도 있고 힘들고 아픈 기억들도 있습니다. 또 함께했던 형제들과 기쁘게 나눌 추억이 있기도 하고 때로는 잘 연합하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서 어떤 상처가 있을 수도 있고 아픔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확인받았듯이 그러면 누가 이 일을 풀어내기 위하여 온 마음을 다 해야 되겠는가? 그것은 주의 마음이 어떤지를 먼저 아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내가 알았는데 저 사람도 알아서 빨리 나한테 와서 뭐 미안하다고 하든지 잘못했다고 하든지 아니면 너가 시키는 대로 하겠다, 이걸 기다릴 게 아니라 내가 가야 하는 겁니다. 내가 가서 먼저 이야기하는 거죠. 미안한 일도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더 잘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말들은 그냥 립 서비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을 입은 자에게서만 나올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몇 주 계속해서 거룩한 성도의 참된 삶의 모습에 무엇이 중요한가라고 할 때 그것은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주님의 마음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는 결국 누구를 보는가 하면 우리의 삶 속에 계신 예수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생애를 복되게 하고 또 나와 함께하는 형제와 이웃의 그 생애를 복되게 합니다. 이 복된 자리로 부름받고 있다는 사실 앞에 주의 마음을 품고 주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의 삶에 채워나가기 위한 열심과 결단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했지만 그것은 자기의 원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함께 해야 하는 형제들의 아픔과 비탄함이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자리에서 주의 마음이 무엇인지 돌아보아야 할 것이고 또 주의 마음을 품고 형제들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복되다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형제와 이웃을 돌아보기보다 나 자신을 우선했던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사랑의 본질들을 놓쳐버리고 나에게 몰두했던 시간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았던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주의 사랑을 사랑하는 이웃과 형제 앞에 또 세상 앞에 귀한 모습을 흘려보낼 수 있는 아름다운 발걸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생애를 복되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부르시는 세상의 이웃과 형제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시는 귀한 은혜의 증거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